이 영상은 부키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미술관 투어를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미술관에 갈 때 혹은 미술 작품을 딱 마주했을 때 약간 막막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그런 게 없잖아 있는 편인데요. 그것에 대한 배경 지식이 얼마나 있느냐에 상관없이 이렇게 작품을 감상할 때는 내가 어떤 걸 마땅히 느껴야 하는 걸까? 이 작품이 좋은 건 알겠는데 더 깊이 감상하는 법은 없을까? 전공생이 아닌 나는 도대체 뭘 생각하고 뭘 느껴야 하는 거지? 라는 막막함이 가끔 들더라고요. 미술관에 갈 때 저와 같은 생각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할 이 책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바로 정시몬 작가의 할 말 많은 미술관입니다. 출판사는 부키이고요. 이 책은 저자가 유럽의 미술관들을 방문하고 또 예술작품들을 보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그 작품들에 대한 이런저런 흥미로운 사실들을 모아 엮은 책인데요. 책의 구성이 조금 특이해요. 총 일곱 개의 챕터로 나뉘어져 있는데 각각 루브르 박물관, 오르세 미술관, 오랑주리 미술관, 내셔널 갤러리, 우피치 미술관, 아카데미아 미술관, 그리고 바티칸 미술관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각 챕터에는 해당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감상할 수 있는 작품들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고요. 책 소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자는 미술을 전공했거나 혹은 관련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일명 미술 덕후이세요. 이 사실이 이 책의 전체적인 톤을 유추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책은 예술작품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또 그것이 만들어지던 당시의 배경 같은 것에 대해서도 당연히 전달하고 있지만 동시에 그 작품을 감상한 저자의 기록이기도 하거든요. 할 말 많은 미술관이라는 책의 제목처럼 미술 덕후인 저자와 함께 미술관을 돌아다니면서 작품을 자유로이 감상하고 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미술관별로 작품이 큐레이션되어 있다는 게 좀 특이한 점으로 다가왔어요. 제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대부분의 미술책들은 작가나 시기별로 혹은 미술사조에 따라서 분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책은 미술관별로 챕터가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훨씬 다채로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랑주리 미술관 챕터를 읽다가 우피치 미술관으로 넘어가면 느낌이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한 권의 책 안에서 다양한 국가의 미술관과 여러 스타일의 작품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으니까 훨씬 지루하지 않고 페이지가 술술 넘어가더라고요. 각각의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작품의 스타일이 저마다 확연히 다른 만큼 처음부터 끝까지 순차적으로 읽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여러분께서 제일 궁금하거나 혹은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작품들이 소장된 미술관부터 먼저 읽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오프닝에서 제가 미술 작품을 감상할 때 느끼는 막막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전에는 그 이유가 내가 이 작품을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는 게 없으니까 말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요즘은 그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이 작품이 너무나 위대한 작품이라는 생각에 제가 압도돼서 제 개인적인 의견과 감상을 덧붙이는 것에 부담감을 많이 느끼는 것, 그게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새 보면은 평론가 혹은 전문가들의 견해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미술책에 나오는 작품이니까, 혹은 미술관에 걸려있는 작품이니까 당연히 좋은 작품이겠지 하는 식으로 이제 그냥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미술 전공자가 아닌 미술 덕후에 의해 쓰였다는 점에 좀 주목을 하면서 읽었어요. 말하자면 미술 덕후들은 미술관에 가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작품 감상을 할까 하는 게 조금 궁금했달까요? 이 책은 저자분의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는 책이에요. 예를 들어서 다빈치의 스푸마토 기법에 대한 호불호라든지 로댕과 브루델의 조각을 각각 다른 외국어로 비유해서 감상을 전달한다든지, 점묘파의 두 화가 쇠라와 시냐크의 작품에 대한 감상을 비교한다든지 등등. 르누아르의 그림을 쇼팽의 곡과 엮어서 느낌을 전달하기도 하고요. 기존의 역사적 평가나 평론가들이 내린 전반적인 견해를 함께 제시하면서도 그에 너무 얽매이지는 않는 자유로운 감상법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 작품을 잘 해석하고 그럴듯한 견해를 제시해야 한다라는 부담을 좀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때로는 저자의 의견에 동의를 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하면서 조금 대담하게 이견을 풀어보기도 하고, 그야말로 함께 수다를 떠는 것처럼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라서 미술사에 대해 평소 어려움이나 혹은 거리감을 느끼셨던 독자분들도 편하게 읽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제안하고 싶은 이 책의 감상 팁은 본문 텍스트를 읽기 전에 그 장에서 다루는 미술 작품들의 사진을 먼저 충분히 감상을 하는 거예요. 나의 눈으로 그 작품을 먼저 꼼꼼히 살펴보고 난 다음에 이 작품에 대한 설명과 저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본문을 읽기 전에 이미 나의 고유한 감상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자의 견해와 생각을 일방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대화를 하듯이 쌍방향적인 독서가 가능하더라고요. 아마 저자분께서도 독자들이 이 책을 읽고 자신만의 의견과 감상을 활발하게 제시해주기를 바랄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께서 선호하시는 방법으로 읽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혹시 이 책의 컨셉에 좀 충실한 독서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방법을 한번 제안해보고 싶고요. 이 책의 표지 여기를 보면은 지구가 멸망할 때 단 하나의 미술품을 구해낼 수 있다면 무엇을 고를 것인가? 라는 조금은 비장한 질문이 있는데요. 그만큼 애착이 가거나 마음 깊이 새겨진 작품이 있느냐 하는 뜻이겠죠. 이 질문에 세계 여러 유명 인사들이 저마다 다른 답을 했다고 해요. 저 역시도 이 질문을 보자마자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저에게는 지구가 멸망할 때 단 하나의 미술품을 구할 자격도 능력도 없지만 그래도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남는 작품이 무엇이냐 하는 쪽으로 좀 해석을 해본다면 자신있게 이야기할 작품이 하나 생겼습니다. 사실 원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은 요하네스 페르메이르의 진주귀걸이 소녀라는 작품인데요. 근데 이번 질문에는 그 작품을 제외하고 이 책에서 다녀온 미술관, 이 책에서 감상한 작품들 중에 하나를 답으로 골라볼까 합니다.
바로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날개를 펼친 승리의 여신이라는 조각상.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승리의 여신 니케의 모습을 담은 조각상인데요. 이 책의 가장 처음에 소개된 작품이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께서 한 번쯤은 보셨을 작품인 것 같아요. 지금은 머리와 양팔이 사라진 모습으로 이 조각상이 만들어질 당시 니케가 정확히 어떤 자세와 표정을 하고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 작품이 가장 인상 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니케가 승리의 메신저 역할을 맡았다라는 신화적인 사실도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등 뒤로 활짝 뻗은 날개가 주는 장엄함, 그리고 우리가 구체적인 모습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발휘할 수밖에 없는 상상력 때문인데요. 저는 그것만의 서사를 좀 상상하게 만드는 작품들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뭐 사실과 관련 없는 이야기라도 제가 혼자 상상을 해보는 것도 좋아하고, 저자분께서는 이 작품에 대해서 영영 도달할 수 없는 완전함이라고 코멘트를 다셨는데 저 역시 바로 그 지점이 이 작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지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책을 덮고 나서도 이 작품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제가 인상 깊다고 마크를 해둔 작품들이 대부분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작품들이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도대체 지금 이 그림 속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작가는 왜 이런 상황을 선택해서 그렸지? 인물들은 왜 저런 표정을 하고 있지? 라는 궁금증이 계속 드는 그런 작품들. 여러 작가의 작품들을 한 번에 훑어보니까 이제 제 취향이 뭔지 좀 어렴풋하게 알 것 같았는데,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만의 최애 작품 혹은 여러분만의 취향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할 말 많은 미술관이라는 이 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 감상 팁과 함께 제 최애 작품 이야기까지 나눠봤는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루브르 박물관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 계정에 낯선 작품들이 올라올 때마다 궁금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멋있다라는 말 이외에 내 감상을 표현할 수 있는 다른 언어들이 뭐 없을까 하면서 좀 답답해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약간의 실마리를 얻은 것 같습니다. 미술을 어렵게 생각하셨던 많은 분들께 이 책은 마치 수다스러운 친구처럼 편하게 다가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현재 온라인 서점에서 이 책을 구매하시면 나의 할 말 많은 미술관 감상일지 라는 굿즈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미술관이나 전시회의 티켓 혹은 팜플렛을 스크랩하고 감상도 기록할 수 있는 노트이니까 구매하실 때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 책과 함께 느긋하게 미술관 나들이를 떠나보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드리면서 저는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 이 영상은 부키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 영상입니다.